안녕하세요. 잘 들리시나요? 오늘도 PBE 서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은 연운으로 시작하고요. 소나 나와주네요. 벨트 나오고요. 그리고 갑옷 나와줍니다. 자, 그리고 일 코 세 개 나와주고요. 여기서 황소부대 문장 먹어서 자, 애니로 자, 몸빵을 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니한테 탭을 막 만들어주고 기계유망주에서 나오는 아이템 자, 워모그 넣어주면서 자, 시작하고요. 이겨줍니다. 자, 여기서도 자, 탈론이 왔지만 자, 잘 버텨냅니다. 자, 황소부대가 공속도 있고 마지막 죽기 직전에 일 초 정도 버텨주는 그 패시브도 있기 때문에 탱커한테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렇게 이겨주고요. 자, 초밥에서는 벨트 하나 더 먹어서 자, 애니 워모그 만드는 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 연승 하면서 자, 크립 왔고요. 자, 크립에서 일 코 세 개. 자, 황소부대도 좀 집어주고요. 자, 연운. 자, 그러면 푸른 파수꾼이 하나 나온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돈 많이 나와줍니다. 자, 기계유망주에서 공격 아이템이 나오면 룰루를 주고요. 자, 방어 아이템이 나오면 자, 애니 쪽을 주는 게 좋아 보입니다. 어우, 상대 세나 벌써 이성이죠. 자, 삼 코 이성이 벌써 나왔네요. 자, 두 번째 증강은 고대기록 보관소 보면서 황소부대를 한번 노려볼게요. 황소부대가 나오면 가장 좋고요. 지금 시너지도 많이 켜져 있기 때문에 황소부대가 나올 확률이 높아요. 아, 좋습니다. 황소부대 상징. 자, 자동방어 체계 문장도 많이 좋은데 황소부대 상징은 팔까지 켜지는데 저게 이제 상징이 있으면은 있어야만 이제 팔까지 켜집니다. 황소부대 친구들은 여섯 마리밖에 없어요. 자, 이렇게 자, 애니 피바라기 줘서 자, 해주고요. 자, 궁극 한번 쓰고 쉴드 채워주며, 자, 와, 자, 이거 버팁니다. 설마, 어, 이거 역전에서 연승 이어나가네요. 자, 지금 애니가 이만큼 좋아주, 좋았고요. 자, 마지막에 황소부대가 한 번 더 터진 거죠. 자, 그래서 버틸 수 있었던 겁니다. 자, 이렇게 이겨주고, 자, 벨트 먹어서 애니 워모그까지 만들어주고요. 자, 황소부대 알리스타 넣어주고, 자, 리븐 넣으면서, 자, 싸움꾼, 그다음에 바이 넣어주면서 방패대 추가적으로 더 켜줬습니다. 자, 룰루한테 블루 줘서 공격 더 잘 하도록 하고요. 룰루가 일 코임에도 불구하고 자, 딜을 굉장히 잘해줍니다. 그래서 블루 하나 넣어준 거고요. 크림 라운드에서 자, 아이템 지팡이, 망토, 벨트 나와주고요. 자, 지팡이하고 망토는 바로 이온 충격기 만들어서 앞라인 주고요. 자, 어우, 상대 아우솔. 야, 상대 아우솔이 칠 점 오 시즌 아우신처럼, 아, 저렇게 했네요. 저 친구는 아우솔입니다. 그리고 자, 원형락까지 있어서 완전 아우신 그대로 따라했네요. 아, 이건 버티지 못하고 십 연승 여기서 끝납니다. 자, 황소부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공법 먹도록 하겠습니다. 공법, 설명은 안 써있는데 피흡을 같이 하는 거예요. 황소부대 친구들이 피흡을 같이 하고 일정 수준의 에이치피 이하로 떨어졌을 때 피흡을 세 배 이상 하는 걸로 어, 되어 있습니다. 자, 황소부대 넣어주고요. 자, 그렇죠. 익살꾼. 저렇게 이거 비밀인데 지금 아무도 안 쓰고 계신다. 저렇게 익살꾼은 일렬 배치해서 허수아비를 빨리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저게 그 허수아비를 만들 때 약간의 그 스턴이라든지 시식이라든지 아니면 끔살이라든지 이런 게 없습니다. 없고 바로 허, 허수아비 만들면서 뒤로 도망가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이게 실패하는 경우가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턴이라든지 피가 영이 되면서 끔살이 된다든지 그런 게 없이 무조건 백 퍼센트 확률로 허수아비를 만들고 살아남습니다. 그래서 일렬 배치하는 거고요.
자, 여기서 벨트 계속 먹습니다. 자, 황소부대가 자, 피가 많을수록 효율이 좋습니다. 왜냐면 공격 속도가 그 피 퍼센테이지, 깎인 퍼센테이지별로 자, 올라가기 때문에 굉장히 좋죠. 자, 누누 재밌게 쓰고 있습니다. 자, 황소부대 육 황소부대 켜졌고요. 자, 레벨업 하면서 팔 황소부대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지금도 애니하고 징크스를 그냥 일렬 배치만 해도 자연스럽게 아군 맨 끝에 방향에 배치가 됩니다. 도망을 가요, 자연스럽게. 자, 이렇게 이겨주고요. 자, 또 연승으로 크리 와서 자, 아이템 맛있게 먹어줍니다. 자, 비비고. 비비고가 자, 다리우스처럼 찍어주는 건데, 찍어주면 또 그 즉사를 시키면은 다시 스킬을 쓰는 메커니즘인데 그 맛을 아직까지는 못 보고 있습니다. 좀 약한 것도 있기도 하고요. 자, 빌드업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요. 자, 그렇죠. 징크스 상대편 완전 딜러 배치돼 있죠. 자, 누누가 공 굴리면서 이겨줍니다. 자, 익살꾼을 잘 쓰는 게 이게 중요합니다. 자, 아우, 상대 세, 세주아니와 우르고까지. 자, 고, 고value deck이죠. 자, 애니 끝까지 잘 버텨줬지만, 아, 이거 너무 세게 봤는데요. 다 살아남았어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자, 드디어 아펠리오스 나오면서 황소부대, 팔 황소부대 되었습니다. 팔 황소부대는 공격력이, 공격 속도가 굉장히 빨라지고요. 마지막에 죽기 직전에 일 초 정도 살아남습니다. 아, 상대 잭스 무쌍이죠. 자, 하지만 귀여운 누누가 공 굴리면서 잡아냅니다. 자, 지금 아펠리오스가 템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딜 잘해주고 있고요. 자, 비비고가 은근히 제가 바라는 모양의 딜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황소부대 메인탱은 애니죠. 어, 애니가 탱을 너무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상대 벨베스도 아우, 굉장히 강력해졌지만 다구리에는 장사 없죠. 이번엔 애니가 딜을 일 등 했고요. 자, 이제 살짝 고value로 바꿨습니다. 자, 황소부대 유지하면서 자, 공속이 중요한 우르곳한테 황소부대 하나 주고요.
자, 그리고 잔나 넣어주면서 버프 받아주고요. 자, 제가 봤을 땐 아펠리오스 그 스킬은 세 번째 스킬이 가장 강력한 것 같습니다. 자, 스턴을 지금, 그렇죠. 상대 아펠리오스는 지금 딜러 쪽을 많이 해, 선택을 했고, 저는 공속 쪽을 선택을 했죠. 이렇게 어, 아, 아펠리오스 제드한테 물렸습니다. 자, 제드한테 물린 거 아쉽고요. 아우, 자, 상대가 아펠리오스 이성을 먼저 찍히면서 어? 이걸 역전하나 설마? 아, 역전하지 못합니다. 자, 무법자까지 넣었습니다. 레오나 넣으면서 자, 탈론하고 자, 무법자 넣어주고요. 무, 무법자는 탈론, 레오나, 비에고가 무법자입니다. 자, 그래서 황소부대 받아주고요. 그리고 방패대까지 깔끔하게 받으면서 자, 마법 저항력 올려줬습니다. 자, 그리고 우르곳이 돈 굉장히 많이 벌어다 주죠. 자, 이렇게 고밸류 팔 황소부대 덱 완성되었습니다. 자, 지금 비에고가 자, 첫 번째 스킬이죠. 자, 공격력이 굉장히 강해지는, 그렇죠. 이렇게 잡아냅니다. 자, 아펠리우스가 굉장히 어, 강력합니다. 황소부대에서 가장 강력한 친구고요. 그리고 원딜 오코의 유일합니다. 자, 그래서 원딜로 황소부대를 간다. 그러면 이렇게 아펠리오스를 이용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상대편 잡아주고요. 자, 여기 아우솔 자, 재미나게 하고 있는데 이제 방패대가 있어서 그렇게 아프지 않고요. 자, 그리고 우르곳 배치 잘 해줘서 자, 스턴 그리고 침장 연계 좋았습니다. 그렇죠. 애니가 역시 끝까지 버텨줍니다. 황소부대 탱커죠. 자, 이렇게 팔 황소부대 덱으로 자, 재미나게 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